오늘은 스토리그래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왜 제가 스토리그래머를 제작하게 됐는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처음부터 이 교재를 쓰려고 마음먹은 건 아닙니다. 리딩 교재를 고르는 과정에서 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죠. 첫 번째는 아이들한테 무엇부터 가르치면 좋을까라고 해서 영어 전문 서점에 간 거죠. 그래서 책을 막 끄집어내서 보는 거예요. 교재 선택을 하는데 첫 번째로 제가 선택한 교재는 미국 교과서였어요. 제가 한국 교과서로 하면 좋다고 말씀드린 적 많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교과서 정도 수준이 되면 그 교재를 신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교과서를 뽑아서 종류가 많습니다. 미국도 검인증 시스템이라서 출판사가 여러 개가 있고 학교가 그 출판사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교과서를 쓰고 있는 거예요, 학교에서. 그런데 제가 쓰고 있는 Treasures라는 이제 교재를 선택을 했는데 그레이드 원과 이, 일 학년과 이 학년 사이의 갭이 너무 큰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 자, 이게 Treasures 원 제가 쓰는 교재 출판사 종류입니다. 일 학년은 요 정도예요. 삽화 하나에 문장 하나. 너무 간단하죠. 이 정도면 어, 우리 애들도 이거 쓰면 좋겠는데? 예, 쓰면 됩니다. 문제는 일 년 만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을까? 이 점 일이에요. 이 학년 교재예요. 그런데 문법적인 성분을 제가 형광펜 꺼는 건 이걸 제가 수업 시간에 하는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과거 완료, 부사절 접속사 결과에 so that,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일 년 만에 여기까지 우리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나요? 안 돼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자, 미국 교과서 너무 좋은데 일 학년과 이 학년 사이의 갭이 너무 큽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뭔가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당장은 못 쓰겠다 이거. 파닉스 끝난 아이들한테 쓸 교재를 찾아야 되는데 이 일 학년 거 하다가 중간에 뭔가를 많이 하다가 이 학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음, 선택지는 아닌 것 같아. 나중에 우리 애들이 준비가 되고, 준비가 되고 나면 지투를 하자. 이 학년 걸 하자. 근데 이걸 시리즈로 쓰는 건 무리가 있다라는 거죠. 결론을 그렇게 내린 거예요. 그럼 차선책은 뭐가 있을까? 일단 국내에서 나온 책들 리딩 시리즈하고 그 다음에 비원어민용으로 만든 외국 출판사가 만든 책 두 가지로 이제 또 선택지가 나눠졌어요. 일단 국내 출판사는 삭제. 왜냐하면 한국 교재나 아니면 한국 출판사를 제가 무시해서가 아니라 이 정도의 연구 인력이 있는 출판사가 있을까라는 의문점부터 시작한 거예요. 책 한 권을 잘 만들긴 좋-, 쉽습니다. 그런데 책을 파닉스 끝난 이후부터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까지 쭉 시리즈로 만들어낸다? 이거 굉장히 엄청난 대작업이 됩니다. 어떤 어휘가 몇 학년에 등장해야 되는지 정의하는 일, 어떤 문법 구조가 몇 단계에 등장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정의하는 일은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사람 한두 명이 모여가지고 으쌰으쌰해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책 한 권 잘 만드는 그런 수준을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는 그런 출판사 없을 거다라고 과감하게 삭제. 그러면 외국 출판사 중에서, 왜냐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출판을 해야 그 정도 매출이 나와야 연구 인력을 갖출 수 있다고 저도 짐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 외국 출판사 중에서 비원어민용으로 나온 거 뭐가 있을까라고 했더니 단계별 reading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출판사가 몇 개 있어요. 그런 책제, 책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graded reading, 단계별로 쪼개졌다는 거죠. 단계별 reading 나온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중에서 어떤 출판사의 책을 선택해야 될까? 선택의 기준은 난이도에 대한 정의가 명확해야 되는 겁니다. 레벨 일과 레벨 이 사이에, 일 학년과 이 학년 사이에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떤 어휘가 등장하는지, 문법적으로 문장, 문장 구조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가 명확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레벨 일을 하는 동안 레벨 이에 나올 문장 구조를 연습을 시키는 거죠. 그래야 연습이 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레벨 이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두, 선택 기준은 두 가지. 단어를 기준으로 했을 때, 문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실 단어 같은 경우는 무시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레벨 일을 할 때는 그냥 일에 나오는 단어를 학습을 시키면 되고 이로 넘어갔을 때는 이에 나오는, 당장 교재에 나오는 단어를 하면 돼요. 일을 하면서 이 단어, 이 레벨 이에 나오는 단어를 미리 선행할 필요가 굳이 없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문법입니다. 어떤 문법들은 수업 시간에 잠깐 언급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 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그 교재에 지금 당장 등장했다 해서 오늘 잠깐 설명하고 넘어갈 수 있냐? 절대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시간을 충분히 갖고 훈련을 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말하기 쓰기를 하면서. 그러면 다음 단계에 어떤 문법 성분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저한테 분명한 가이드라인을 줄 수 있는 출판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출판사는 이런 걸 안 합니다. 바보짓이죠. 맛집에 가서 레시피 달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저기 그 해장국 하나 주문하는데 옆에 레시피도 자세하게 좀 써주세요. 이렇게 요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미쳤습니까? <laughs> 맛집에서 레시피를 손님들한테 공개하는 게. 안 해요. 아무도 그렇게 안 해요. 근데 유일하게 제가 발견한 게 펭귄 리더스예요. 이 사람들은 무슨 배짱인지 제가 호주에서 공부할 때 이 펭귄 리더스 시리즈의 brochure를 봤는데 이게 레벨별로 문법적인 성분이 어떻게 다른지 자세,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사진 찍고 막 엑셀로 옮기고 난리를, 난리를 쳤죠. 이거, 이거 없어질 거다. 분명히 없어질 거다. 이 사람들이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는데 자, 봅시다. 펭귄 리더스 시리즈를 보면 스타트, Easy Start부터 육, 레벨 육 Advanced까지 나와 있는데 단어 수준이 이렇게 차이 난다 나와 있죠. 그죠? 근데 단어 그냥 뭐 접하면서 해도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각 레벨에서 어떤 문법적인 성분들이 등장하게 되는 거지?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등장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제가 미리 아이들을 준비시킬 수 있잖아요. 근데 펭귄 리더스는 이걸 레벨별로 레벨 처음에 Easy Start부터 레벨 육까지 다 공개를 해요. 그럼 이걸 가지고 뭔가를 내가 만들 수 있겠는데 레벨 일을 하는 동안 레벨 이를 이로 가기 전에 내가 아이들을 훈련시켜서 자연스럽게 넘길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버뜩 드는 거죠. 이제 처음에 이 brochure를 발견했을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학원에 가서 아이들을 가리키는 동안에 이, 이게 등장한 겁니다. 어? 교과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초등학교 사 년 동안 배워야 될 문장 구조가 칠십팔 개밖에 안 돼? 그러면 이 칠십팔 개가 펭귄 리더스에서 말하는 레벨하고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지? 라고 봤더니 Easy Start하고 Beginner 레벨 일, Beginner하고 연결이 되는 거. 이 정도면 거의 레벨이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 안에서 내가 순서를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 Easy Start와 레벨 일에 나오는 문법적인 성분들만 뽑아서 차례대로 나열을 하면, 그러면 아이들한테 초등학교 과정에 있는 우리나라의 초등학교 과정을 공부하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제시하면 되겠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스토리그래머예요. 과정이 굉장히 길죠. 예. 결국은 아이들에게 reading을 잘 시키기 위해서 문법을 완성시키려면 어떻게 되지? 라는 고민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봤더니 펭귄 리더스라는 저, 저한테는 정말 이거 어, 이거 얼마나 어떻게 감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출판사한테. 예, 지금은 합병이 됐습니다. 피어슨이라는 출판사에서 합병이 돼가지고 사이트에 이 정보가 없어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언젠가는 이거 없앨 줄 알았어. 사이트에 잘 찾기 힘들 겁니다. 이 정보 찾기가. 네. 저한테 다 공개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저도 먹고 살아야지. 저도 뭐가 있어야죠. 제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래서 고이 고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두고두고 잘 쓰고 있어요. 교재 만들 때. 훌륭하죠, 이분들. 하여튼 오늘은 어떻게 스토리, 스토리그래머라는 교재가 탄생하게 됐는지 그 behind story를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